모자라서 한번 늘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요게 예를 들어서 이제 잠시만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공간이 있습니다. 이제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공간이 모자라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사이즈를 늘리는 걸 할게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제 여기 있죠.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캔버스 사이즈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캔버스 사이즈입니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캔버스 사이즈를 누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여기 요걸 누르셔야 됩니다. 그래서 화이트 요걸로 하실 거예요. 어떻게 세팅을 할 거냐면요. 이렇게 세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켜야 되겠네. 네. 일단 요거를 옵션을 이렇게 바꾸셔야 됩니다. 어떻게 바뀌실 거냐면요. 일단은 여기 보시면은 요 앵커 위치가 중요한데요. 앵커 위치는 반드시 여기 있죠. 이 부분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선택해야, 여기 부분을 선택해야지 밑으로 늘어납니다. 그리고 이제 요 색깔 있죠. 색깔은 화이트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지금 여기가 흰색이죠. 흰색으로 작업하기 때문에 요 확장되는 부분은 화이트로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 여기 앵커 요거 여기 누르시고 그 다음에 화이트로 하시고 그 다음에 relative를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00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내가 이제 수치를 입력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얼마큼 늘릴 거냐? 뭐 2000이면 2000 입력하는 거예요. 2000 입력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2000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늘려드리는 거 볼게요. 지금 사이즈가 지금 이게 500에 500 사이즈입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이제 2000을 늘려가지고 2000, 세로로 2500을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캔버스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얘 누르시고 얘를 화이트로 할게요. 그럼 relative 체크한 다음에 여기다가 제가 2000이라고 입력해요. 2000이라고. 그리고 OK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사이즈가 2500이 됩니다. 또 늘려볼까요? 2500인데 요걸 제가 또 2000 정도 더 늘려볼게요. 그래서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캔버스 사이즈 반드시 얘 누르시고 relative 체크하시고 요거 흰색 화이트 하시고 그 다음에 내가 여기다가 넓히고 싶은 숫자 입력하시면 돼요. 그래서 2000 오케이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4500이 됐습니다. 그래서 다시 오른쪽 버튼 이미지 사이즈를 하시면 여기가 4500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근데 나중에 내가 이제 그 공간이 모자르다 할 때는 이렇게 늘릴지 알아주셔야 됩니다. 근데 공간이 모자르지 않으면 늘릴 필요 없겠죠? 이거 내가 작업하다가 이제 공간이 모자랄 경우 있죠. 그럴 때 이렇게 하시라는 겁니다.